먼저 표 만들어 볼게요. 데이터 이렇게 입력했죠? 비이부터 아이 십사까지 드래그 해볼게요. 드래그 하셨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운데 정렬 누르실 수 있죠? 가운데 정렬 두 번 누르세요. 왜냐하면 아까 병합하고 가운데 정렬이 돼 있기 때문에 한 번 눌러서는 다 가운데로 오지 않아요. 자, 두 번 눌렀더니 다 가운데 정렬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줄 숫자부터 나누기 이 부분만 드래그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 어, 어제 새 스타일 배웠어요. 그죠? 숫자 일부터 여기 아이 삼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스타일 있어요. 홈에. 있나요? 예, 그 밑에 화살표를 누르면 초록색 강조 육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얀 글씨에 초록색 배경 들어가는 게 있어요. 요거 한 번만 누르면 되니까 편하겠죠. 선생님이 초록색 안 바꿔도 되고 글자색 안 바꿔도 되고. 이렇게 누르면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십부터 이십까지 이렇게 드래그. 얘도 마찬가지예요. 새 스타일에 가셔가지고, 근데 얘는 초록색이 들어가는 글씨가 검정이잖아요. 그럼 여기 사십 퍼센트 강조색 육 요걸로 하면은 이렇게 한 번에 넣을 수 있어요. 그죠? 자, 선생님, 어, 컴퓨터에서 더하기는 똑같이 우리 십자가 모양 씁니다. 더하기. 빼기 똑같이 이렇게 빼기 모양 쓰고요. 컴퓨터에서 곱하기는 곱표 씁니다. 곱표. 응, 이해되셨죠? 그 다음 나누기는 슬래시. 자, 얘가 키보드에 어디 있냐면 오른쪽 키패드에 보시면은 팔 번, 구 번, 육 번 그 옆으로 있어요. 테두리에 그려져 있어요. 그쵸? 키패드 위에 팔 번 위에 나누기, 구 번 위에 곱표, 그 다음에 구 번 대각선으로 빼기 있죠. 구 번 오른쪽으로 더하기 있어요. 그죠? 그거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는 무슨 뜻이냐면 여기 숫자 일 더하기 숫자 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 줄에 해당하는 숫자 일과 숫자 이를 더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하려면 항상 는을 써야 돼. 곡칸에 는 써볼게요. 는 쓰셨어요? 자, 그 다음에 는, 는. 는 찾았어요? 자, 는 썼어요? 어, 는. 네. 는. 네. 아, 이런 쓰신 다음에 여기 B, 비사를 콕 찍으면 걔가 주소값을 찍혀요. 주소값이. 비사라고. B하고 사하고 만나는 데다 비사가 찍혀요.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누르신 다음에 숫자 이, 씨사를 콕 찍으면 이렇게 주소값이 참조돼요. 음, 씨사를 클릭해요. 자, 그리고 엔터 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씨사를 클릭하고 엔터. 어? 여기 관계 없지만 여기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는하고 선생님이 십 더하기 이에도 십 더하기 이에도 여기 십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요 칸에 해당하는 답은 아닙니다. 그냥 는 한 다음에 선생님이 원하는 숫자를 이렇게 더하면은 더한 결과값이 나와요. 는하고 수식을 입력하면 수 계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모르시겠어요? 자, 갈게요. 이따 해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문제가 숫자 일 더하기 이예요. 그쵸? 맞아요? 그러면 는 한 다음에 여기 숫자 일을 꼭 찍으래. 그 줄에 숫자 일의 값을 꼭 찍으래요. 음. 아, 는하고 숫자 이 들은 데를 꼭 찍어요. 찍었어요? 기다려봐요, 그러면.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누른 다음에 숫자 이를 입력하는 거예요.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엔터 치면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자, 그럼 선생님 볼게요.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 해볼게요. 여기 십이랑 십이 드래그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얘를 자동 채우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밑으로. 자, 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했더니 두 번째 칸으로 갔더니 이십 더하기 사를 해서 이십사라고 나왔어. 그쵸? 근데 그 옆에는 이십이라고 나왔어요. 왜요? 숫자 일에다가 더하기 일을 했으니까. 차이점 아시겠죠? 그리고 얘가 선생님 더블, 제가 밑에 칸 더블 클릭, 위에 칸 더블 클릭 해볼게요. 자, 비사 더하기 씨사라고 돼 있죠? 근데 자동 채우기 했더니 밑에 칸이 자동으로 이렇게 비오, 씨오로 바뀌었어. 그쵸? 이렇게 주소에 주소값만 있는 상태에서 더하고 자동 채우기를 하면요, 주소값이 바뀌어요. 이렇게 주소값이 바뀌는 걸 뭐라고 하냐면, 왜 바뀌냐면 상대 참조라서 바뀌는 거예요. 딱, 네. 상대 참조여서 바뀌는 겁니다. 상황에 맞게 주소, 주소값이 바뀌는 걸 상대 참조라고 그래요. 자, 그럼 이따 절대 참조 이따 배울게요. 자, 그럼 옆에도 해보실 수 있겠어요? 자, 는 한 다음에 여기 숫자 일에서 빼기 숫자 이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자, 했어요. 그쵸? 네, 그 옆에는 보세요. 는하고 이 줄에 있는 숫자 일의 값이 어디예요? 여기 비사죠. 비사 빼기 이 번은 정말 숫자 이. 우리 아라비아 숫자 이를 뺄게요. 하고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이렇게 됐네요. 그쵸? 요것도 드래그해서 자동 채우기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짠, 요렇게. 자, 상황에 맞게 주소값은 바뀝니다. 요렇게. 이해되셨죠?
자, 여기가 또 는하고 이번에 숫자 일 값, 그렇죠? 숫자 일에 있는 값 클릭하고 곱하기 숫자 이에 있는 값을 클릭. 그 다음에 엔터 치면은 이십 이렇게 나와요. 자, 이제 나누기 해볼게요. 나누기. 됐어요? 자, 아이 사에다 놓고 는 한 다음에 숫자 일이 들어있는데 비 사를 콕 찍는 거예요. 는하고 비 사를 콕 찍고 슬래시 나누기, 그 다음에 숫자 이에 있는 값을 콕 찍고 슬래시 이게 나누기라고 보세요. 자, 그리고 엔터 치면은 값이 나옵니다. 자, 이십하고 오를 드래그 한 다음에 오른쪽 아래 초록색 점에다 마우스 올리고 까만 십자가 나왔을 때 드래그하면 이렇게 값이 드래그하면 됩니다. 자, 시트 이름을 선생님 어, 여기에다가 더블 클릭해서 얘는 상대 참조라고 할게요. 상대 참조가 제가 뭐라고 했죠, 선생님? 상황에 맞게 주소값이 바뀌는 걸 상대 참조라고 해요. 상대 참조. 네, 파일에 가서 저장, 그 다음에 찾아보기에다가 눌러서 유에스비에 저장하고 선생님 바탕화면 하세요. 자, 유에스비에 가서 뭐라고 저장할 거냐면 수식이라고 저장할 거예요. 수식. 아, 그럼 내일 상대참조 열면 돼요. 자, 수식하고 저장. 어, 다녀오셔가지고.